웃어버려, 웃어버려. 그냥 웃으면 <laughs> 1박 1박 무한 도전.
복이 와요. 예? 이 뭐야 무한도전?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복이 와요. 웃으면 건강해집니다. 예, 우리 엄마들 알려드릴게요. 건강하려면 박수를 많이 쳐야 돼. 그러니까 손주들 뭐 잘못해도 박수 쳐버려. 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들내미가 뭐 승질나게 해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박수 쳐버리고 웃어버려. <laughs> 웃어버리면 건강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육신이 건강해지는 거고, 영혼이 건강해지려면 믿음! 믿음! <laughs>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멘! 뭐야? 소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멘! 진짜인데? <laughs> 진짜로 들리는데? 오, 우리 영천마을 마을회관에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지금 부흥회가. 자, 여기 봅시다. 제가 끈에다가 장기알을 끼워왔습니다. 이 장기알이 뭐냐? 죄요, 죄. 죄. 죄인데 여기다 또 끼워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심장 잘 붙들고 깜짝 놀라면 또 119 불러야 되니까. 오, 죄가 2개. 또 이쪽에도 죄가 3개. 어머나. 죄에서 우리는 해방되어야 됩니다. 그쵸? 아버지, 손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자, 살짝만 쥐어보세요. 살짝만. 엎어. 자, 잘 보세요. 또 묶어버려. 아버지 꼼짝 못하게. 자, 죄에서 해방시켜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아멘, 아멘이래. 아멘, <laughs> 아멘. 하나 둘 셋, 아멘. 뭐? 뭐요? 어머나. 아멘 했더니 우리 엄마들 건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엄마 아빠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부디 엄마들 다 근심 걱정 내려놓으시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 저 오늘 헬리콥터 하나 가져왔는데 보세요, 어머니들.
이 헬리콥터는 기름으로 안 가. 우리 엄마들 웃음소리와 박수소리로. 박수 준비! 아멘! 박수 준비! 아멘! 헬기가 쭉 내려올 때 박수를 막 치면 올라갑니다. 자, 박수 시작! 계속 치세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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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세게, 세게! 올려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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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도 세게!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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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우! 우와! 팥죽 권사님 오셨네요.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끝이 보여갑니다. 우리 엄마들 방금 헬기 봤죠?
네.
에너지가 쑥 올라간다니까요. 우리 엄마들 힘든 생각이 다 에너지를 막 죽여. 우리 엄마들 열정도 있고 에너지도 있는데 막 근심 걱정하느라고 막 죽어. 제발 버리면, 버리면, 근심 걱정을 버리면 에너지가 살아납니다. 자, 한 분 선택해야 돼. 자, 여기서 제일 젊으신 엄마 누구세요? 제일 젊으신 엄마. 자, 제가 이 컵에다 물을 따라서,
가봐. <laughs>
자, 제일 젊으신 엄마 어디? 아니, 친근감 있는 엄마. 자, 머리에 이거 딱 잡고 계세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물 쏟아집니다. 우리 엄마 물벼락 제가 맞춰버리려고.
쏟아지면
물벼락 맞춰버리려고. 그대로, 그대로 계셔야 돼. 물 다 쏟아집니다. 이거 하나 보여드리고. 아, 숨차, 숨차.
응,
자,
교회를 다녀가더라고.
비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CD를 넣겠습니다. 뿅. 자, 어? 그러면 CD는 어디가 있어요?
아래로 내려.
밑에.
네.
그죠? 다시. 이번에는 어디?
또 아래로.
이쪽에?
네.
다시. 이쪽에?
안 내려갔는데.
밑에.
내려갔어.
여기.
네.
자, 봅시다. 여기 없죠? 밑에가 있어야죠. 어?
내려갔어.
어디 갔어? 어? 아까 빤스 안 입은 엄마! <laughs> 빤스 속에 숨겨놨나봐. <laughs> 자, 어디로 사라졌지?
주위로
언제 여기로 왔지? 언제 여기로 왔어? 네, 우와. 자, 우리 엄마 고생하는데. 어머니. 오, 우리 어머니 대박이야. 어머니 놔주세요. 팔 움직이시고, 움직이시고. 오, 제일 젊으셔. <laughs> 제일 젊으셔. 자, 우리 어머니가 제가 좀 들고 계시어요 그랬더니 아들뻘 되는 제가 부탁을 했더니 다 들고 계시고 순종을 하셨어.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니까요. 도와주셔. 어떻게? 물벼락 안 맞게 도와주셔. 어머니 머리에다 이거 한번 쏟아볼까? 아, <laughs> 무서우신가 봐. 아, 야무져야 된다니까. 아버지 머리에다 쏟아볼까? 쏟으시. 담대함이 있어. 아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물벼락이 아니라 벌을 내리시는 게 아니라 뭐로? 사랑으로. 이렇게 보세요. 이야, 우와, 우와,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물은 어디 갔어? 엄마, 나 안 본 사이에 다 마셨구만. 아, 어머, 없잖아. 없어. 없죠? 물 없어요? 어디 갔지? 오, 대박. 자, 우리 엄마들 나쁜 생각 다 버리고 교회 가서 하나님 말씀 딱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물벼락이 아니라 뭐가? 사랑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니까. 하나, 둘, 셋.
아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멘. 그렇게 살으시면 된다니까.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하나님께서 우리 엄마들에게 선물을 달라고 했습니다. 갖다 달라고. 자, 여기 투명한 상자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게 누구냐? 우리 엄마들. 우리 엄마들이라니까. 상자, 투명한 상자가. 우리 엄마들. 엄마들 죄를 회개했더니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시커먼 게 아니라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데 어떤 선물? 구원의 선물을 주신다. 하나, 둘, 셋 하면 아멘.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멘. 어? 뭐야? 아멘 했더니 하나님께서 선물을 보내왔어. 오, 뭘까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아멘 했더니 우와, 하나님께서 엄마들을 사랑하신대. 박수!
아멘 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 엄마들을 어떻게 사랑하셔? 겁나게 사랑한대. <laughs> 겁나게, 겁나게 사랑하신대요. 제발, 제발, 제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엄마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버렸네요. 팥죽 엄마도 오셨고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고 했죠. 창으로 찔러가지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죽어주셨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신문을 가져왔습니다. 잘 보세요. 눈 크게 뜨고 뭐야 그러지 마시고. 신문 맞죠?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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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자, 물, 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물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 인간들은, 나쁜 놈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여버렸습니다. 죽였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오! 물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자, 한 번 더. 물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 주셨습니다. 자, 물은 여기다가. 오, 심장 붙들어매. 심장 잡아야 돼. 깜짝 놀랍니다. 하나, 둘, 셋. 아멘. 누구셔요? <laughs> 자, 오, 아, 물이 어디로 사라졌는데?
이제 그림을 따.
어디로 갔을까? 우리 엄마도 어디 감춰놨나? 자, 잘 보세요.
어. 이건 빨간 물이 나오네.
박수! 와!
아까 분명히 이거 부었는데? 왜 빨간색이 나와?
빨간색을 많이
요상한 놈이네요. <laughs> 이 빨간색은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피를 다 흘리시고 죽으셨다니까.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다 같이 해봅시다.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피를 흘리시고 죽어주셨다니까. 그런데 3일 만에 부활하셨어. 부활하셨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죠. 부활이 없으면 우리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냥 죽었으니까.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재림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재림하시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텐데 우리 엄마들 다 그날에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 안에서 은혜로 구원을 받아서 천국으로 나아가는 우리 엄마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하나 둘 셋. 아멘. 하나 더. 자, 진짜 마지막. 이 상자를 보면 뭐가 떠오릅니까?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아멘.
뭐일 것 같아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사각형, 직사각형, 정사각형. 힌트를 뿅. 뭐가 들어있을까요? 하나 둘 셋.
아멘.
주사위. 주사위 아시죠? 자, 주사위가 봅시다. 뿅뿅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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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주사위가 들어 있습니다. 엄마들 1부터 6까지 주사위가 다 적혀있죠? 자, 저는 삼행시의 달인입니다. 광주에서 온 아멘 전도사 김유성 장로는 6 삼행시의 달인이에요. 제 이름으로 삼행시 한번 지어볼게요. 잘하는지 보세요. 자, 삼행시 김유성이라는 사람은 유식합니다. 성질은 고약합니다. 성질이 고약해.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성질은 개떡 같습니다. 네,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자, 삼행시인데 자, 육행시로 제가 뭔가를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되는 얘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부터 6까지 육행시로 할 텐데, 자, 점을 보여드리면 1 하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1.
한 분이신 이분을 소개하려고 제가 1시간 동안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한 분이신 이분을, 한 분입니다. 자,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분은 한 분.
예수님.
자, 하나, 둘, 셋.
2.
2. 이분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죽기까지, 엄마들 죽기까지 붙드셔야 돼. 이분을 꼭 붙드셔야 됩니다.
어디 갔니? 하나, 둘, 셋.
3.
3. 삼위일체 하나님 되십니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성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심판의 날에 재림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성자 예수님. 그 다음에 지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리라. 지금은 성령의 시대. 제 안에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성령님, 이 세 분이 삼위일체로 하나님으로 계십니다. 뭐야? 자, 하나, 둘, 셋.
4.
4. 사지에서, 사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하신 분입니다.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에요. 자, 하나, 둘, 셋.
5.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유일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엄마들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님이시다. 우리 인간들끼리는 아버지, 저하고 아버지하고 저는 믿음의 대상이 아니야. 자식 간에도 아니야. 부모와 자식, 형제 다 아니야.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우리 인간들끼리는 사랑을 해줘야 돼. 사랑의 대상이다. 오직 믿음의 대상은 예수님이다. 믿음의 대상은 누구? 예수님. 다시 믿음의 대상은 누구? 예수님.
예수님.
하나, 둘, 셋. 아멘. 네, 예수님만이 믿음의 대상입니다. 하나, 둘, 셋.
6.
육. 육신으로는 불가능해. 구원은 예를 들어서 내가 교회 가서 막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목사님을 잘 모시고 이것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니까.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이 뭐라고? 십자가. 십자가가 뭐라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다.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고 믿음이다. 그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그 믿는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다. 구원은 육신으로 불가능하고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 둘, 셋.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오늘도 팥죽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자, 이제 팥죽을 맛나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구원도 얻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우리 엄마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 팥죽.